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경자년 복 많이 받으세요. 일월 일일 정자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자로서 여러분 곁에 열심히 행복한 웃음을 짓고 있는데요. 일월 일일 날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에 저희 엄마랑 정자랑 충남 보령으로 여행을 했습니다. 이정용 씨가 저희 집으로 오고 있네요. 저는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에 사연을 보냈습니다. 엄마랑 함께 여행을 하고 싶다라는 사연을 보냈고요. 저는 아버지가 병석에 누워 있어서 일상 탈출을 시도해 봤습니다. 엄마가 많이 힘들어 하시고 자식이 많이 있어도 그래도 장남 역할하고 장녀 역할하는 딸은 또 따로 있는가 봅니다. 여러분, 머리를 좀 더 식히고 싶어서 엄마랑 저는 충남 보령 청라로 여행을 했습니다. 여행하면서 엄마에 대한 사랑을 더 많이 느꼈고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여섯 시 내 고향에 엄마랑 저랑 웃음을 지으면서 조금만 더 웃자라는 느낌으로 여섯 시 내 고향을 찍었는데요. 왠지 고향에 가니까 모든 것들이 슬펐습니다. 눈물도 나고 너무나 애틋한 저희 시골 생활이 너무나 괴로웠던 것도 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사위에게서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여행을 행복하게 다녀오라는 기쁜 소식이었죠. 근데 저희 신랑이 용돈은 여행자금을 안 주더라고요. 일단은 엄마랑 저는 함께 오만보기에 출연하면서 정말 무언가 애틋한 감정이 솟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살아계실 때 엄마랑 딸이랑 여행 한번 하-, 해보시는 거 어때요? 엄마랑 여행하면서 정말 이 다음에 엄마가 안 계시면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엄마랑 여행했다는 그 점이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할 것 같습니다. 고향에 잘 다녀오라는 저희 신랑의 말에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리고 이종용 씨가 함께 떠났습니다. 많은 제작진들이 오셔서 함께 했는데요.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저희 고향은 충남 보령 청라 은선동입니다. 거기서 학교 다니면서 저는 행복한 시절을, 낭만의 시절을 보냈고요. 청라 국민학교, 청라중학교 그렇게 다녔습니다. 청라중학교 십일 회 나왔는데요. 청라국민학교는 몇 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천항에 도착해서 가방을 메고 엄마랑 셋이서 이종용 씨랑 걸어가는데요. 정말 이보다 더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고향에 오니 모든 것들이 편안했습니다. 게다가 고향에 함께 온 엄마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빨간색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빨간색을 입고 갔는데요. 그날은 왠지 하나도 춥지가 않았습니다. 정말 따뜻하게 입으라고 제작팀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따뜻하게 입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날씨가 좋다 보니까 덥더라고요. 그리고 제작팀에서 많은 것을 섬세하게 챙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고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실 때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기회가 되면 꼭 부모님과 여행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후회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여섯 시 내 고향 오만보기 출연하면서 엄마와 함께한 이 시간이 천상에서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천항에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국내에 아름다운 풍경과 아름다운 강이 있다는 것은 저희에게 축복이었고 저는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천항이 얼마나 예쁜지 드론으로 띄워서 보니까 정말 화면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이 마을의 인심도 좋고요. 많은 사람들이 웃음을 잊지 않고 있는 모습이 더욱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대천 바닷가입니다. 여기는 대천 바닷가, 대천 해수욕장이라고 그러죠. 머드 축제로 유명했던 곳. 대천 해수욕장에서 저희는 수학여행도 즐겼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머드 축제 행사하는 곳에 갔었겠죠. 여기는 오천항 바로 옆에 있는 정말 너무 잘 지어진 옛날에 저희 부모님이 함께 살던 그런 고택이었는데요. 할머니와 할아버지 그리고 저희 부모님 함께 살았는데 정말 이 고택에서 잠시 숨을 쉬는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정답던 이 길이 지금도 다시 한번 밟아보고 싶고요. 전 날이 풀리면 또 엄마랑 여행을 가볼까 합니다. 엄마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실 줄 알았는데 엄마가 저희보다 더 빠른 걸음으로 성큼성큼 계단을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엄마가 아프지 않고 정말 이곳에 토방이 있는 곳, 옛날 고택에 토방이 있었잖아요. 엄마도 새삼스럽게 보면서 고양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밑에 고양이가 참 많았습니다. 얘기하는데 우리 엄마 치매도 없고 정상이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엄마 팔십일 세 맞이했네요. 이천이십 년에 우리 엄마는 팔십일 세가 됐습니다. 어쩌면 팔순 잔치라고 해야 될까요? 사람들 불러놓고 잔치하는 것보다 엄마랑 여행하는 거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옛날에는 검정 고무신 신고 학교도 다녔는데 책보 메고 저희 엄마는 보따리 이고 다니면서 시장에 가서 물건도 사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이 풍경에 푹 빠져서 저도 나름대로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풍경에 영화 같은 풍경 정말 아름답습니다. 기가 막히게 저희는 날씨도 좋았고 해서 잠시 쉬어가려고 정자가 정자 위로 올라갔습니다. 정말 풀피리 빌, 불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는데요. 정말 엄마가 가지고 있던 사연을 하나하나 꺼내서 들어봤는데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옛날 엄마의 옛날 모습을 기억하니 아름다웠습니다. 우리가 언제쯤 여행을 한번 해볼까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여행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여행은 필수입니다. 필수이기 때문에 한 번쯤 일탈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면 꼭 오천항 그리고 대천 해수욕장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시간이 난다면 충남 보령 청라면 나원리 상중이라는 은선동이라는 곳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은선동 가면은 냉풍 욕장이 있어요. 옛날 광산을, 폐광된 광산을 이제는 다시 한번 재탄생시키는 냉풍 욕장이 있습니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바람 좀 쏠 겸 여러분 항상 마음의 여유 두시면 고맙겠습니다. 엄마의 사연을 듣고 있자니 참 주마등처럼 스치는 모습에 다시 한번 저도 감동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얼마나 예뻤으면 꽃가마 타고 가면서 시댁에 들어섰을 때 세 살 난 고모가 엄마가 인형같이 생겨서 계속 눈여겨보고 그랬는가 봐요. 엄마 슬하에는 육남매가 있는데 오빠의 오빠 하나, 저는 남동생 하나, 제 위에 언니 둘, 내 밑에 동생이 하나, 여동생 하나, 남동생 하나 그렇게 있습니다. 저는 복받은 사람인가 봐요. 제 위로 세 명이 있고 제 밑으로 두 명이 있으니 얼마나 흐뭇합니까? 중간에 항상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할 수도 있겠죠. 저는 예전에 저희 아버지한테 원망을 많이 했지만 지금은 누워있는 아버지께 원망은 안 합니다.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추억이 있습니다. 아버지, 엄마, 너무나 고맙습니다. 엄마가 사연을 이야기하는데 저희 아버지는 진폐증 환자여서 안산중앙병원에 지금 현재 진폐병동에 입원 중이에요. 갑자기 얼마 전에는 쓰러지셔서 중환자실에 가셨고요. 가시기 전에 제가 목욕을 시켜드렸는데 정말 아버지가 창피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전 딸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창피해하지 말라고. 저는 요번 기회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배웠고 아버지의 은혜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주어진 것에 제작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엄마랑 함께 노래하는 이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저는 신나게 멋지게 즐겁게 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살 저는 많이 힘들고 지칠 때 충남 보령 청라 조그마한 동네 은선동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살던 곳, 이 다리가 제가 앉아서 엄마 기다리던 다지, 다리인데요. 막둥이를 업고서 앉아서 기다리다 보면 뉘어뉘어 해는 지는데 엄마가 안 올 때가 있었어요. 그때 우리 엄마가 어, 어디에서 오나 먼 발치를 바라보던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막둥이도 시집을 가고 저도 슬하에 아이들도 넷이나 있고 그러다 보니 그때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눈물이 확 나더라고요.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웃을 찾아가서 문을 두들겼어요. 여보세요? 계세요? 근데 이제 어, 우리 같이 이웃으로 살던 영근이 엄마가 문을 열었어요. 함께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옛날 이야기도 주고받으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얘기하다 보니까 두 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요. 엄마도 옛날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하면서 그때 그 시절 얘기하는데 밖은 캄캄하고 시간 가는 줄 몰랐거든요. 정말 그때 당시 얘기를 하면 지금은 지금은 뭐 아유 세상이 많이 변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가난이 거의 다가 가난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뭐 어렵죠, 경제적으로. 어릴 적 막둥이였고 엄마의 기다렸던 딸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리 엄마가 떠날까봐 걱정했는지. 근데 저희 엄마는 안 떠났어요. 저희 딸들이 너무나 기특하잖아요. 아버지, 아버지께 더 안 떠났던 우리 엄마 멋지지 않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올라오셨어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참 다행이에요. 지금 일반, 일반 병실에서 전화도 통화도 하고 그래요.
더워요? 음. <laughs> 음.
장판 약간 털고 있긴 해.
이게 뜨뜻해.
이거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근데 안 해도, 안 하셔도, 안 하셔도 이건 잠그지 말래요. 근데 항상 고정을 해놔야 된대요.
음.
너무 올렸다 이러면 안 된대요.
어, 잠그지 말아라.
음.
네. 잠그면은, 잠갔다 이랬다 하면 이게 도수가 안 맞으면 안 된대요. 항상 도수가 일정해야 된대요.
음,
간호사들이 맞춰야 도수돼요.
어,
아버지는 세게 틀어요. 너무 세게 틀면 머리가 안 좋다.
아. 그러면 안 되지.
뇌에 안 좋다고, 간호사는.
맞아.
나도 알으면 잠궜지.
음, 잠그지 말래요.
어, 정자가 그만.
음. 아우, 또 잡혔어, 잡혔어.
지금 한 뭐 할 거래.
영화관에 관람하러 온 앉은 것 같는데요.
어,
<laughs> 영화 관람하러.
영화가. 나 완전 생얼로 나오는데 어떡하지?
네. 아유, 뭐, 그게 뭐, 아유.
화장을 안 해가지고.
아니, 화, 화장, 이쁜데 화장을 안 했, 아, 이뻐서 안 했대.
감독님 화장하지 말래. 아니, 감독님 화장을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했거든.
음.
말 잘 들어야 되니까. 근데 큰일 났어. 생얼.
아니야, 뭐, 어때.
생얼로.
아유.
또 시작하겠다.
멀려나 이렇게 차 타면 편해.
음, 집에 잘 있는 애인데 오늘따라 이제 요 앞에 또 동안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응.
나 집으로 보내줘.
응.
걔 만나고 싶다 그래가지고.
집으로 보내줘.
이거 좀 닫아 좀. <laughs>
집으로 보내줘. 집으로 보내.
응?
보려고 있대요.
아, 엄마 여행 잘했지 뭐. 그렇게 케이비에스에서 여행시켜주고 굴도 엄청나게 많이 먹고 대접 엄청나게 잘 받았죠.
동남 산청에 만년설이 내렸다고 하는데요.
오.
소복소복 하얗게 쌓인 만년설을 만나러 직접 현장에 가봤습니다.
아, 눈 내렸다네. 많이 내렸다네.
동생 아들이 할아버지를 지키고 있네요. 할아버지 빨리 완쾌하세요. 그런 모습이죠. 엄마는 아버지가 중환자실에 있을 때 하루에 한 번씩 와서 저랑 아버지를 보고 가고 보고 가고 그리고 뒷마무리도 해드리고 그랬어요. 그때가 또 엊그제 같은데 아버지가 일반 병실로 올라왔으니 기뻐요.
왜 화가 났어요?
아버지가 무척 화가 나셨는데 몸을 못 움직인다고 화가 나셨어요.
말해봐.
아버지 근데 화난 걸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 우리가. 왜 화났어요? 화 푸셔야 돼.
아버지, 사랑하고 존경해요. 빨리 일어나요. 아셨죠, 아버지? 말해봐, 아버지.
내리,
응? 오늘 일요일.
오늘 이제,
만재삼촌 온대요.
어,
만재삼촌 온대요. 다음 주에. 아까 고모 왔다 갔죠? 순득이 고모.
어,
응. 만재삼촌 온대. 아버지, 저기 뭐야, 간호사가 저기, 간호사, 간호사가 기저귀 갈아주고 밑에 세척 다 해줘요?
어, 여기, 여기 가면서 이 돈이, 이 돈이 많으니까 다 못해.
응? 그렇지.
대충대충 한다고.
깨끗하게 못 해주지.
그러니까 벌거지가 생겨가지고는
여기 옆에 할아버지는 어디 가셨어요?
여기 뻥 뚫리는 거야.
헉! 욕창?
역자.
누가?
그렇게 됐다니까.
여기 옆에 사람들 어디 갔어?
오늘 어제 왔다가 갔어.
퇴원했나?
근데 언제 태어나지? 얼마가. 어, 찬물로 해요. 뜻이 물 없어?
따뜻한 물로 딱 그래요. 감각 있는데 아버지? 풍이 온 거 아니에요.
뭐가 나네.
풍이 온 거 아니라고.
아이, 차고 하지 마.
차갑대잖아, 엄마.
알았어.
차, 따뜻한 물로 해줘.
따뜻한 물이 안 나오잖아.
안 나와?
응. 네.
좀 뭐, 여기서 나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 이건 끝이지 뭐.
일 층으로 올라가야지, 일단은. 외층으로 올라는 가야죠.
굴러가, 굴러가, 똑같아.
안 똑같을 것 같은데.
굴러가면, 그래, 사람은 뭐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하냐고. 여기 주사기를 전부 연결해놔서 아주 왕래를 못,
음.
하루 동안. 운동을 하라. 운동이 뭐 많을, 뭐에 많을. 내가 운동을 하지. 물론, 여기 내가 서로가 얘기를 안 하니까. 뭐가 더 어디 들어가는지.
음. 식사는 잘해요?
어, 뭐.
음. 아버지가 중환자실에서 지금 현재 산소호흡기 꽂고 있는데요. 예전에 아버지는 일을 하셨는데 어떤 일이냐면 광부였습니다. 너무나 힘든 일을 아버지는 하셨어요. 그 옛날 탄가루가 덮인 까만 얼굴을 볼 때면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고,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얼마나 힘들었던 일터였는지 정말 아버지 미안하고 감사드려요. 이웃을 만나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아버지 이야기 나누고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러서 아버지 빨리 나으시라는 저희가 바닷가에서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아버지 빨리 나으시라고 완쾌되기를 기원한다고 소원이라고 빌고 왔어요. 아버지 얼른 얼른 일어나세요. 저희가 있잖아요. 알았죠? 빨리 일어나요. 아버지 딸 정자가 아버지에게 힘을 팍팍팍 넣어드릴게요. 아버지 얼른 일어나세요. 아버지 사랑합니다.